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4월 3일이죠. 또 가성비 노트북 추천해 드려야 되겠습니다. 여행 때문에 좀 늦어지긴 했는데 양해 말씀드리면서 늘 해오던 방식대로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추천에 앞서서 노트북 가격은 시가입니다. 그때그때 많이 가격이 달라져요. 적게는 10만원부터 많게는 뭐 40, 50만원까지 차이 납니다. 타이밍을 노리셔라. 주식처럼. 아시겠죠? 자, 최신 정보 확인하고 싶다면, 할인 정보 확인하고 싶다면 요거 클릭하시면 되고, 요거는 영상 말미에 보여드릴게요. 실시간 추천 정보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말미에 보여드릴게요. 자, 용도별 노트북 권장 사양 및 가격입니다. 나는 간단하게 사무용 혹은 학생용으로 쓸 거야 라고 하시면 4만원 이상급으로 AMD 5000번대의 6코어 이상 혹은 12세대 i5 이상으로 보시면 돼요. 뭐 13세대, 14세대도 있겠죠. 자, 캐주얼 게임용으로는 RTX 3050 혹은 4050 이상으로 보시면 된다. 롤, 옵치, 피파 요 정도 급. 예. 난 좀 더 빡시게 하고 싶다. 스팀, 배그 요런 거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3060 혹은 4060 이상으로 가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린다. 영상 편집용으로는 12세대 H가 들어간 거 i5 이상을 추천드리는데, 솔직히 간단한 영상 편집으로 이런 것도 충분하게 돌리긴 해요. 저도 그렇게 썼었고요. 예, 그런데 난 좀 더 전문가적으로 빡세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H 들어간 거 i7이면 더 좋겠죠. 그리고 가능하다면 외장 그래픽 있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이렇게 하면은 휴대성이 엄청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난 휴대성이랑 좀 하고 싶다 그러면 내장 그래픽도 어느 정도 쓸 수 있다. 요즘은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노트북 구매 팁입니다. 가능하면 쿠팡에서 구매해서 하세요. 왜냐면은 쿠팡 와우 회원은 반품이, 예, 그냥 할 수 있어요. 예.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반품하면 된다. 30일 내에 크게 제품에 하자가 발생하지 않는 선에서, 그러니까 액정을 깨먹는다든지 막 기스 엄청 만들어 놓는다든지 그렇지 않은 상태로 있다면 반품 가능하다. 그리고 삼성국민 신한 BC카드 많죠? 미리 만들어 놓으면 할인 행사 꽤나 많은 편이에요. 요거 미리 만들어 놓으면 좋다. 오케이, 아시겠죠? 자, 그럼 첫 번째 45만원대 학생용 사무용 PD 충전 지원하는 노트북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레노버 V15 제품이죠. 레노버에서 극가성비 제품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클릭해서 보시면 i5 13세대 1335U, 예, P코어 2개짜리, E코어 8개짜리, 10코어인데 실제로 봤을 때는 약 6코어 정도 된다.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량은 8기가 램이 있긴 한데 추가가 가능해요. 슬롯 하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램을 하나 추가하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려봅니다. USB PD, USB-C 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 충전기 안 들고 다니고 스마트폰 충전기 PD 충전 지원하는 거면 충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카드 할인 적용해서 45만 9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만 이 제품은 다나와에서는 60만원대 제품입니다. 얼마 차이 나죠? 약 15만원 차이 나죠. 요 정도로 차이 난다. 더 많이 날 수도 있다. 예, 게임 점수랑 프로그램 점수는 요 정도 나왔어요. 롤이나 발로란트 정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데 나머지는 게임용으로는 조금 보기 어렵고, 포토샵 일러스트용으로도 이렇게 조금 50% 정도 나오는데 프리미어 프로 많이 떨어지죠. 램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램을 좀 더 추가해주면 약 50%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겠죠? 램 추가하는 거 강력하게 추천드려보는데 가능하면 직접 사서 해보세요. 네, 많이 어렵지 않아요. 오케이, 아시겠죠? 그래서 나는 가성비 있게 사무용 노트북 혹은 학생용 노트북 쓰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 제품 추천드려봅니다. 무게가 1.6kg라서 백팩에 무조건 넣어놓고 다녀야 돼요. 들고 다니긴 좀 무거울 수 있는 그런 제품. 자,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67만원에, 예, 난 휴대성이 중요해요. 가벼운 거 원합니다. 학생 사무용 1.17kg 제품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5 요 제품이 되겠습니다. 67만원 당당하게 떠있죠. 클릭해서 보시면은 앞서 제품이랑은 조금 달라요. 앞서는 인텔, 여기는 라이젠, AMD CPU 들어가 있고요. 6코어 뭐 비슷하죠. 예, 6코어 들어가 있고 램 용량이 기본으로 16기가 박혀 있고요. USB PD 충전 당연히 하면서 1.17kg로 아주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여기 가격 보시면은 할인 쭉쭉쭉 카드사 할인까지 적용해서 67만 9천원에 떠 있는 거 보이시죠? 다나와에서는 83만 9천원으로 네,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비교하시면 될 것 같고, 성능 그래프는 앞서 제품과 조금 비슷합니다. 다만 앞서 제품은 8기가 램이었고 얘는 16기가 램이니까 좀 막대바의 상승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그래서 이제 휴대성이 중요하다라고 하시면 이 제품 구매하시면 되겠다. 자, 다음으로 이제 거의 이제 팔방미인인 그런 제품이에요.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 16 OLED blah blah 이 제품인데, 아, 이거 95만원이에요. 95만원 떨어졌어. 예, 클릭해서 보시면은 우선은 1.23kg로 가볍습니다. 네, 라이젠 7 8, 아니, 7840U 들어가 있어서 8코어 들어가 있고요. 램 16기가에 네, 내장 그래픽인데 요 급에 들어가는 내장 그래픽이 또 달라요. 예. 그래픽 퍼포먼스가 엄청 좋아집니다. 성능도 꽤나 나오죠. 로스트 아크, 오버워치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의 내장 그래픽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OLED 디스플레이 16인치짜리 들어가 있어갖고 해상도도 좋고 밝기도 좋고 주사율도 좋아요. 완벽한 그런 균형 잡힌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USB PD 충전 지원하고요. 무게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좋고요. 95만 1,000원에 구매 가능한데 다나와 지금 최저가 140만원에 구매. 얼마 차이 나는 거야? 예, 45만원. 네, 차이 납니다. 네, 노트북은 시가다. 그래서 나는 좀 팔방미인에 들고 다니고 화면도 좀 이쁜 그런 제품 원한다. 성능도 빠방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요 제품 꽤나 괜찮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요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나 이제 게임을 하고 싶다. 게임 하고 싶다면 MSI의 브라보 17 요 제품 17인치라서 꽤나 디스플레이가 큰 제품입니다. 당연히 제품 자체가 크기 때문에 무게도 2.7kg로 무게가 나가긴 하지만 당연히 발열이라든지 그런 온도를 제어하는 측면에서는 좀 더 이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같은 경우는 116만원 정도 나간다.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요 제품은 워낙 가성비 좋게 나온 제품이라서 다나와 최저가와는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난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도 쿠팡이고 나머지는 130만원짜리인데 16만원, 네, 요 정도 차이 난다. 오케이. 막대 그래프 많이 차 있죠. 프리미어 프로가 가득 안 차 있는 이유는 램이 얘가 16기가이기 때문이에요. 예, 그래서 만약에 난 프리미어 프로를 아주 빡세게 전문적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32기가 넣는 거 추천드리고요. 사이버펑크가 안 되는 이유는 사이버펑크는 그래픽이 아주 빡센 게임이기 때문이죠. 그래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을 보여준다. 50% 이상이면 최저 사양으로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RTX 4060 TGP 105W짜리 들어가서 140W짜리도 있는데 요거 나쁜 거 아니에요? 하등 상관없어요. 100W 이상이면은 TGP 100W 이상이면 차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나는 게임에 좀 더 빡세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제품 추천드려 봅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요번 달 그램입니다. 요번 달 그램 23년도 제품인데 그래도 쓸만해요. 예, 16인치 그램이고요. 디스플레이 윈도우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디스플레이가 16인치에 해상도도 나름 괜찮고 350니트 괜찮아서 추천드려봅니다. i5 13세대 1335U 들어가 있는데 왠지 익숙하시죠? 예, 앞서 요 제품 제가 첫 번째 추천드린 요 제품 45만원짜리랑 똑같은 CPU를 장착하고 있는 제품인데 그램이라서 124만원이다. 어느 정도 가성비가 안 나오는지 아시겠죠? 뭐 그렇다. 아무튼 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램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해당 제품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보다 저렴한 110만원대 제품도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램이 8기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품 추천 안 드리고 요 제품으로 추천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성비 좋게 그램을 구매하고 싶다면 요 제품 추천드려 보면서 마지막 제품, 네, 삼성 것도 추천드려야죠. 갤럭시북 2예요. 좀 된 제품입니다. 그런데 가성비가 좋아서 들고 왔어요. 54만 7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삼성 제품이고요. 12세대긴 하지만 12세대도 아직도 현역으로 구매해도 괜찮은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USB PD 충전 지원하고요. 8기가 램이긴 하지만 램 추가하는데 아주 쉬워요. 그냥 뒤에 드라이버도 필요 없어요. 그냥 손톱으로 뚝 따면은 바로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저렴해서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난 사무용으로 쓰고 싶은데 AS가 좀 걱정이 돼서 가성비 좋은 삼성이나 LG 제품 원한다 그럼 원픽. 예, 제가 리뷰했던 제품인데 꽤나 괜찮아요. 뭐 49만원까지 떨어진 적이 있긴 한데 요 가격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노트북 가격이 전반적으로 올랐거든요. 오케이? 아시겠죠? 자, 우선은 제품 다 추천 들어봤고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저의 one pick은 요 제품입니다. 네, 스위프트 엣지. 오케이. 그러면서 요 앞에 만들어 놓은 제 사이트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클릭해서 보시면은 만두얏의 콜렉션입니다. 노트북 시가라고 했죠. 실시간 가격 변동, 예, 일어나는데 거기서 괜찮은 제품들 자동으로, 예, 추스려 갖고 이제 보여주는 그런 사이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앞서 추천드린 제품들 떠 있는 거 보이시죠? 뭐 다른 제품도 있긴 한데 요게 빅터스가 뭐 306, 4060이 똑같이, 예, 브라보랑 들어갔는데 얘를 추천드리지 않은 이유는 얘가 램이 DDR4예요. 얘는 DDR5고, 그리고 CPU 점수도 얘가 좀 더 높아갖고 얘를 추천드렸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한번 훑어보시고요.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제품들이 품절이나 가격이 올랐으면, 그리고 나는 여기에도 마음에 드는 게 없다라고 하시면 여기 내려보시면은 쿠팡부터 11번가, 롯데 하이마트, 옥션, 지마켓, 알리까지 해가지고 그 전자제품 할인 정보를 뿌려주는 사이트를 만들어 놨어요. 실시간으로 가격 정보를 긁고 와서 요 제품, 씨 뭐야? 이것도 괜찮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쭉 뿌려주는 사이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가격 변동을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만들어 놨고요. 추가적으로 나는 이 제품의 사양 퍼포먼스 점수 보고 싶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노트북 사양 측정 있죠. 클릭해서 보시면은 이 제품에 따른 각각의 프로그램 게임에 대한 점수를 뽑아주는 이런 기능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혹시나 원하시는 제품이 여기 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려봅니다. 꽤나 잘 만들었죠. 요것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쭉쭉쭉 내려보시면 요거 뭔가 이쁘장한, 네, 그래프들 있죠. 요게 뭐냐면 노트북 사양별 가격 정보 및 예상 성능입니다. CPU, GPU, 램 입력하시면은 그래프 그려드리고요. 그리고 관련 제품 리스트 띄워드리고요. 관련 제품의 가격 트렌드 확인시켜드립니다. 이건 다나와에서 있는 정보를 끌고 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i5 아까 그램 거 한번 봐볼까? i5 13세대 요거랑 내장 그래픽이랑 뭐 램은 그대로 냅두고요. 그러면은 대충 램 16기가 하자. 그러면은 요 정도 그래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프 트렌드가 들쭉날쭉 하긴 하지만 올려서 가만히 보시면은 최소가 79만원이고 평균가 142만원에 최고가 308만원, 80만원까지 있다. 그리고 관련 제품도 이렇게 list up 해주고, 원하신다면 클릭해서 들어가면 다나와 페이지 떠요. 네. 이런 사이트까지 만들어놨다. 어마무시하죠. 저는 노트북에 미쳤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가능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추천드려보고 혹여나 또 가성비 좋은 제품도 찾는 방법 알려드리고, 혹여나 요것도 귀찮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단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단톡방 들어오셔서 제가 요 근래는 솔직히 막 매력적인 제품이 뜨지 않아서 추천은 못 드렸는데, 아무튼 단톡방에서 제가 추천드리니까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단 이 단톡방에서 잡담하면 강퇴당합니다. 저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질문 같은 거, 예, 제품 추천이라든지 컴퓨터 관련해서 문제 있는 거, 예, 1대1 요 카톡방 있으니까 요거 이용하셔서 저한테 문의하시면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거고요. 카페도 운영 중입니다. 카페 들어와서 요 자료가 카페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카페 들어가셔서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하면서 오늘은 간단하게 24년도 4월달 만두얏의 가성비 노트북 추천 드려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